아, 단체전까지 만나보셨고요. 이번에는 개인전 결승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자 개인 결승은 최현숙 선수 그리고 신예 유현이 선수의 만남입니다. 어, 올해 좋은 선수들을 타이어뱅크에서 많이 영입을 했다고 단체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 결승도 타이어뱅크 소속 선수들끼리 만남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현숙 선수가 과연 여기서 팔 승을 기록할지, 네, 그리고 새내기인 유현이 선수가 또 새로운 챔피언이 될지, 네.
아, 네. 음.
유현이 선수 같은 스타일은 이 남자 스타일의 앵글하고 비슷하죠.
어, 네.
네.
지금 신인 선수라서 저희가 한 번도 투구를 본 적이 없거든요.
네.
투구를 할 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유현이 선수가 보니까 첫 대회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바로 결승에 왔죠?
자유롭게 볼링을 하고 싶어서 프로를 선택했다.
아, 네.
네. 그리고 그 자유를 만끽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자유를 만끽하겠다. 정말 뭐 편하게 친다는 얘기로도 들리는데, 아, 이렇게 결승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자기 스타일을 네, 그대로 보여주겠다라는 의미 같은데요.
네. 네. 자, 유현이 선수가 올해 루키지만 또 구력은 십 년이고요. 구십사 년생. 아, 많은 프로 선수들 평균 나이로 봤을 때 굉장히 어린 선수예요.
네네.
자, 특기와 취미를 보니까 배드민턴이더라고요.
좀 활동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 같은데요.
아, 네. 제가 투구를 아직 보진 못했지만 뭔가 한솔 선수 느낌도 나는데요.
그런가요?
네.
네.
<laughs> 일단 한번 봐야겠습니다.
네.
자, 최현숙 선수는 이제 팔 승에 도전합니다. 여자 프로 선수 최다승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어, 한솔 유니어 최현숙 선수가 지금 나란히 칠 승이죠.
그렇습니다. 팔 승을 기록하면 네, 앞으로 독주를 할 네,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과연 여자 프로볼링 새로운 기록이 오늘 나오게 될지도 기대가 됩니다. 자, 본선 일 위로 진출한 유현이 선수. 어, 일 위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어떤 비법이 뭘까요?
일단 그 다양한 앵글을 구사할 수 있는 네, 피지컬적인 능력이 아주 훌륭한 선수예요.
아하. 네, 일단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굉장히 떨리겠죠?
네, 지금도 역시 앵글을 보면 남자 선수들 못지않는 네, 앵글을 구사하고 있죠.
네. 음, 네. 데뷔 첫 무대, 본인의 첫 결승, 그 첫 투구가 스트라이크로 잘 이어졌고요. 최현숙 선수, 지난해 포인트 랭킹 이 위를 기록했고요. 이 대회에서 또 지난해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항상 일, 이 위권에 있는 네, 최현숙 선수입니다.
네.
아, 아.
아, 오, 팔 번이 남았어요.
예, 아까 단체전하고는 다르게 라인을 네, 재조정을 해서 네, 투구를 했는데 운이 없어 팔 번 핀이 남게 되네요.
네. 단체전에 굉장히 끝까지 고민이 많았던 최현숙 선수인데, 네.
그렇습니다. 외려 단체전보다는 더 안정돼 보입니다.
네. 좋습니다. 최현숙 선수는 더 힘든 상황일수록 침착해 보입니다.
네. 저 선수의 장점은 침착함.
네.
네. 얼굴 표정도 거의 없죠.
그렇죠. 아, 프로볼링 여자부 최다승이냐 아니면 눈부신 새로운 루키 탄생이냐. 결승전 이제 두 번째 프레임입니다. 아, 이번에 자, 일 번 핀 굉장히 정면을 강타했는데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쪽 부분의 변화가 최현숙 선수한테는 아주, 네, 아주 불리하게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어떤 공략이 필요할까요?
조금 더 적을 피해서 조금 더 바깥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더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네, 좀 확실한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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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핀만 해결했고요. 최현숙 선수 두 번째 프레임 오픈 기록합니다.
유현이 선수는 본선 경기 내도록 웃음을 잃지 않더라고요.
아, 네.
네.
<laughs>
네, 지금은 약간 긴장한 모습이죠.
네.
네.
더블 도전하는 유현이. 자, 이번에는 두 핀 남습니다.
왼쪽 레인에 비해서 오른쪽 레인은 약간 안쪽으로 앵글을 잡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역시 그 변화된 부분에 걸려서 네, 강한 액션이 나오네요.
음.
오늘 선수들에게 레인이 참 까다롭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선수들이 투구를 하는 라인과 앵글에 따라서 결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
네, 그 결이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도 있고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고요.
음.
또 그걸 잘 적응하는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겠죠.
네. 이 프레임은 커버로 마무리한 유현이.
초반은 유현이 선수가 좀 유리해 보입니다.
네. 아직은 최현숙 선수는 과제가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생각이 좀 많은 상황이죠.
네. 삼 프레임. 아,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어, <laughs> 이게 십 번까지는 가지 못하고요.
진짜 오늘 경기는 핀에서 눈을 못 떼는 경기입니다.
<laughs> 네. 네, 스플릿이 날 뻔했는데 다행히 십 번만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우, 이거 놓치면 안 되죠. 아, 안타까운 핀 미스. 확실히 지금 긴장한 것 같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투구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 어떻게 조절할 건지를.
아, 네.
사실 선수들은 레인에 올라가서는 하나만 생각해야 되거든요.
음, 네.
생각이 많아지면 스페어 미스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자, 이 프레임 오픈을 기록했던 최현숙. 아.
네, 확실하게 라인을 왼쪽으로 조정한 게 보입니다.
네. 훨씬 좋아졌죠?
네, 네, 그렇습니다. 거의 근처에 온 것 같은데요.
네. 자, 포켓 괜찮았고요.
네, 이렇게 되면 외려 중반은 네, 최현숙 선수가 리드할 가능성이 네, 높아 보입니다.
음. 아하. 네. 또 최현숙 선수의 강점이 한번 찾으면 놓치지 않잖아요.
네, 연속적인 스트라이크, 네, 최현숙 선수의 트레이드마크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조금씩 본인의 라인을 찾아가고 있는 최현숙 선수입니다.
왼쪽에서는 더 많은 조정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자, 아직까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최현숙 선수의 네 번째 프레임. 아, <laughs> 브루클린 존 쪽으로 갔는데 이게 스트라이크로 연결됐습니다.
어쨌든 행운의 스트라이크, 네.
네. <laughs>
생각하는 것만큼, 네.
네, 이게 스트라이크 됐지만 최현숙 선수는 지금 깔끔하게 처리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레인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 네, 왼쪽 레인에서는 아직까지, 네, 정리를 할 게 많아 보입니다.
그렇죠. 아, 네. 유현이의 사 프레임. 아, 오픈 다음에 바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아, 네.
약간 두터워 보였지만, 네, 핀 액션에 의해서 스트라이크 났어요.
좋습니다. 자, 삼 프레임까지 오 점 차, 그리고 사 프레임은 나란히 스트라이크를 두 선수가 기록합니다.
최현숙 선수의 투구하는 라인으로 봐서는 유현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기서 약간 스피드를 좀 내는 게 조금 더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고, 네, 보여지는데요.
음, 네. 네. 더블 시도하는 유현이 선수. 오, 어, 스피드를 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늦었어요.
네. 오 번 레인이 아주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네.
네. 생각보다 중간 부분에 오일이, 네, 많이 증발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다시 한번 오픈을 기록하는데요.
잊어버려야죠, 이제는.
그렇죠.
네, 잊어버려야 됩니다. 다음 투구에 집중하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네. 네, 유현이 선수가 오 프레임 오픈 기록하면서 칠십사 점. 이번에는 최현숙 선수가 더블 도전합니다. 아, <laughs> 이렇게, 네.
이번엔 약한가요? 네,
좀 괜찮게 들어가도 그게 스트라이크가 안 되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최현숙 선수는 지금, 음, 생각할 게 많지만 또 상대방 선수도 역시 똑같은 상황이라, 네,
네. 네. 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레인에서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네, 두 선수 다, 네, 어려움을 같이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후반을 노리기 위해서는 이럴 때 스페어 커버를 착실히 하고, 네, 스플릿이 나더라도 많은 핀을 처리하면서 핀을 아껴나가는 전법이 제일 중요하죠. 지금.
네. 자, 오 프레임까지 투구 마쳤습니다. 어, 사 프레임까지는 삼 점 차. 하지만 유현이 선수는 오 프레임에 오픈을 기록했고요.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
최현숙 프로도 아는 거죠, 지금. 네, 더 신중하게 라인을 더 생각하고, 네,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만들어내는 최현숙 선수.
어차피 안쪽은 없다. 네, 왼쪽으로 이동해봐야 네, 이 뾰족한 수가 없다.
네. 음.
그래서 공을 더 바깥으로, 네, 앵글을 조절을 해서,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아주 적절한 선택같이 보입니다.
자, 네. 최현숙 선수는 이제 오 번 레인에서는 해결이 잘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유현이 선수도 좋습니다.
네.
오픈 다음에 바로 스트라이크.
유현이 선수도 라인을 어느 정도 잡아가는, 네, 모습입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인 우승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티비 파이널에서 이게 경기를 하게 되면 스피드 조절의 이 문제를 겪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네.
네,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스피드가 빨랐다 늦었다 하는 경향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곱 번째 프레임. 자, 유현이 더블 기록합니다.
스윙이 시원시원해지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아, 또 굉장한 배짱을 보여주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최현숙 선수를 만나면 누구라도 좀 겁나잖아요.
세 보이죠?
<laughs> 네.
네, 최현숙 선수. 네, 강해 보입니다.
선수들이 가장 강력한 상대로 지목하는 최현숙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유현이 선수가 좋은 경기 하고 있고요. 최현숙 선수도 더블 도전.
역시 오른쪽 레인에서도 왼쪽 레인하고 비슷한, 예, 앵글을 선택을 했어요.
아, 네. 네. 자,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계속해서 사 번, 십 번, 칠 번 이렇게 남고 있는데 하, 그 중간이 <laughs> 네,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네네. 언저리에는 있는데, 네.
생각하는 대로 탁탁 맞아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최현숙 선수 하지만 묵묵하게 잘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칠 번 핀.
오른쪽 왼쪽의 앵글이라는 라인 차이가 상당히 커서, 네, 오른쪽 레인은 약간 좀 타이트하게 잡아도 되는 레인 상태 같고요.
네. 네.
네, 왼쪽 레인은 좀 오픈을 해야 되는 레인 상태여서, 네, 상이한 앵글을 가지고서 투구를 하는 게, 네, 생각보다 쉬운, 네, 상황은 아니거든요.
아하, 네. 아. 네.
그렇지만 집중을 해서, 네, 경기에 임해야 되겠죠.
네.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입니다.
어,
음. 자, 계속 스트라이크 나왔던 레인마저 아, 구 번이 남네요.
이번엔 투구 잘 했어요.
네.
네, 네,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음. 네. 자, 오늘 연속 스트라이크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최현숙 선수인데요.
최현숙 선수, 예, 예.
네. 칠 프레임까지 백이십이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현이 선수는 이제 터키 기회인데요.
기회를 잡았죠, 지금.
네. 자, 여기서 달아나게 될지. 팔 프레임.
어, 스윙 좋습니다.
음.
네, 깨끗하네요.
아, 네.
네.
자, 유현이 선수가 터키를 기록합니다. 이제 앞서고 있는데요.
스윙이 점점 안정되고 있어요.
네.
네. 볼 스피드도 적절해 보이고요.
두 번의 오픈이 있었지만 터키를 기록하면서 네, 먼저 달아나고 있습니다.
다 메꿨어요. 네.
아홉 번째 프레임. 어, 핀액션. 네.
약간 빨랐어요.
<laughs> 네.
네. 괜찮습니다.
자, 십 분 남았습니다.
자, 스트라이크는 터키까지 이어갔고요.
볼 스피드를 내려는 투구를 하다 보면 저렇게 약간 타이밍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까 미스했었죠?
어, 네.
네. 네, 커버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경기 보시고 나서 유현이 선수도 팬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덤직해 보이네요.
네.
네.
팔 아.
네, 시종일관 저런 모습이었어요. 네, 본선 때는.
<laughs>
최현숙 프로는 파운데이션에서 스트라이크를 꼭 기록해야 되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최현숙 선수에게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확실한 스트라이크를 노렸어요. 네.
네.
조금 더 타이트한 앵글을 구사해서 확실한 스트라이크를 노렸는데, 네, 스플릿이 나버렸습니다.
음. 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네. 투구하는 데서 왼쪽으로 딱, 네, 투구하는 의지가 보이잖아요. 네.
네. 최현숙 선수의 구 프레임은 오, 커버합니다.
어우,
<laughs> 네.
보여주네요. 네.
자, 여기
그래서 아직, 네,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십사 점 차. 아, 두 핀만 해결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칠 번까지 핀 액션으로 해결을 했고요. 자, 십사 점 차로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을 맞이합니다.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만 하는 최현숙. 아, 네.
단체전에서의 어려움이, 네, 개인전까지 이어져서, 네, 안타깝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레인에서 똑같은 상황을 겪게 되더라도, 네, 어떤 사람은 그게 큰 상황이 되고 어떤 사람은, 네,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네, 그래서 유현이 선수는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네, 최현숙 선수는 아주 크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고요. 네, 이걸 또 해결하면서 자, 한 번의 투구 기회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이로써 최현숙 선수는 최다승 기록은 네, 다음에 네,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최현숙의 마지막 투구. 이번에 좀 시원한 스트라이크 한 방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마무리 좋게 네.
네. 자, 아홉 핀으로 마무리하는 최현숙 선수입니다. 자, 최현숙 선수가 결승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백칠십육 점을 기록하고요. 아, 오늘 굉장히 힘든 결승전을 치렀습니다.
네. 뭐 최근에 최현숙 경, 아, 최현숙 선수의 경기로서는 좀 무기력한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만큼 레인 상태가 본인한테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네, 이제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하겠죠. 유현이, 네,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열 핀으로 자, 우승을 확정 지으면서 네, 트로피를 향해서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요.
확정지었죠. 네.
아, 앞으로 정말 기대되는 또 신인 선수 새롭게 만나게 되겠습니다.
어, 볼, 우리 프로볼링의 역사에 네, 이제 역사를 쓰는데 아마 유현이 선수가 네, 가세하지 않을까.
어, 일조할까요? 네.
네.
자, 올 시즌이 더 흥미진진해질 것 같고요. 네. 아하.
투구하는 스타일이 시원시원하고, 네.
네.
그리고 여자 선수로서는 참 구사하기 힘든 앵글을 구사하기 때문에 네, 남자 팬들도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굉장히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른 유현이 선수인데요. 챔피언샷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본인의 첫 티비 파이널, 첫 무대에서 챔피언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챔피언샷을 하고 나서 활짝 웃는 모습, 네, 보고 싶습니다.
아, 마지막도 열 핀입니다.
네, 깔끔하게 마무리하네요.
자, 대형 신인이 탄생했습니다.
네.
자, 최현숙 선수와 뜨거운 포옹을 나누는 장면도 참 뭉클한데요. 두 선수 멋진 결승전을 펼쳤고요. 아, 많은 선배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유현이 선수 첫 무대에서의 첫 승. 아, 올 시즌 어떤 돌풍을 불러일으킬지 기대해봐도 되겠죠?
네, 정말 기대가 큰 선수예요.
네.
네.
자, 덤덤하게 결승전을 치렀고요. 뭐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프로 데뷔했다고 했는데 아, 우승까지 가져갑니다.
네, 맞습니다. 말대로 됐습니다. 네.
자, 여자 개인 우승의 주인공 유현이 선수. 자, 시즌 두 번째 대회에서 이렇게 우승을 차지하게 됐는데 본인이 참가한 첫 대회였고요. 남은 대회들에서 또 어떤 활약을 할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현이 선수 여자부 이렇게 우승 소식 전해드리고요. 이제 남자부 경기가 남아있죠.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청주입니다.